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유월 십칠일 수요일 국내 증시가 마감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어제 그리고 월요일과 비교했을 때 비교적 출렁임이 덜 했던 하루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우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보합으로 마감이 되었죠. 영 점 일사 퍼센트 상승해서 이천백사십일 포인트에 마감되었고요. 자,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오늘 등락폭 없이 칠백삼십오 포인트에 마무리가 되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코스피하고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었어요. 영 점 일구 퍼센트 상승해서 오만 이천이백 원에 마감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반면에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소폭 상승을 했죠. 그래서 팔만 육천팔백 원에 마무리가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을 한번 살펴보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과 기관이 모두 순매도세를 보여주었어요. 하지만 비교적 큰 폭이 아니었기 때문에 부담을 가질 만한 수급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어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약 오 거래일 동안 외국인이 순매도를 보여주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순매수로 전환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우리가 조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외국인이 순매수세로 유입되었다, 이 부분도 있지만 그동안 연기금이 크게 물량을 정리를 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틀 연속 매수세로 유입이 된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장중에 하락폭이 조금 있었는데 이 부분을 만회하고 상승으로 마감된 것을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나라 증시에 크게 두 가지 사항이 대립을 했었거든요. 첫 번째로 긍정적인 부분은 어제 뉴욕 증시가 상승으로 마감이 되었거든요. 이렇게 상승 마감할 수 있었던 이유는 미국 소매 판매 실적이 깜짝 호조를 이루었다, 이러한 내용이 발표되면서 유럽 증시도 크게 상승을 했었고 나스닥 지수라든지 다우지수 모두 크게 상승을 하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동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난 코로나 사태 때문에 소매 판매업이 굉장히 불황을 겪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난 한 달간 오월달이죠. 소매 판매업이 십칠 점 칠 퍼센트나 급등하면서 역대 최대치를 기록하면서 미국 증시를 강하게 끌어올렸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때문에 다우지수라든지 나스닥 지수 모두 상승으로 마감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의류 쪽은 백팔십팔 퍼센트나 상승이 되었고 스포츠, 취미 쪽은 팔십팔 퍼센트, 식당 쪽은 이십구 퍼센트나 소매 판매업이 상승했다, 이 점을 알 수 있고요. 한 가지 비교사항으로 말씀을 드리면 오월달 전인 사월달 같은 경우에는 전월 대비 십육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전년 동기 대비 무려 이십일 점 육 퍼센트나 급감한 수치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월달에 십칠 점 칠 퍼센트가 상승했다는 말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셧다운이 대부분 해제되면서 소비자들이 다시 지갑을 열고 있다 라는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오늘 대립했던 내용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도 많이 아실 거예요. 대북 이슈죠. 오늘 열한 시에 청와대에서 북한 관련 입장 발표를 하면서 열한 시 시점에 많은 종목들이 하락세로 전환을 했어요. 자, 코스피 종합주가지수 분봉 차트를 확인해보면 우리나라 정부에서 북한 관련 입장 발표를 했던 순간이 열한 시 이 시점이었는데 발표를 하자마자 이렇게 주가가 급락을 했죠. 코스피 종합주가지수가 이렇게 급락했기 때문에 대부분의 종목들도 이 시점에 하락세로 전환했을 거예요. 그런데 저점을 찍고 나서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오늘 보합으로 마무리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국내 증시가 보합으로 마무리되는 것이 아니라 하락으로 마무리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어제 국내 증시가 마감된 뒤에 북한 관련 이슈가 터졌잖아요. 그 때문에 하락할 것으로 예상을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보합으로 마무리될 수 있었던 이유는 물론 북한 관련 이슈도 있었지만 그보다 미국의 소매 판매업이 살아나고 있다, 이런 호재성 내용이 충돌하면서 오늘 하락폭을 줄였고 그 때문에 보합으로 마무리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실시간 나스닥 선물지수를 확인해 볼 때도 어제 국내 증시가 마감되었을 때와 오늘 국내 증시가 마감된 시점을 확인해 보면 비교적 상승한 모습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보합으로 마무리된 이유 중에 하나는 대북 이슈가 오늘 크게 작용될 것으로 보였지만 이 부분을 상쇄시켜 줄 수 있는 미국의 소매 판매 증가가 호재성 내용으로 작용이 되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내용이 충돌하면서 보합으로 마무리되었다, 이렇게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 내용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내가 어떤 종목을 매수해서 불안한 감정이 들 때 이런 불안한 감정이 드는 원인과 우리가 대응해야 되는 방향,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는 최근에 북한 관련된 이슈들이 빈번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럴 때마다 주가도 출렁이고 있는데 우리가 북한 관련된 이슈가 나올 때마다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일봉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유월 초까지만 하더라도 굉장히 흐름이 좋았어요. 반도체 관련된 업종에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세가 몰리면서 이렇게 최고가 오만 칠천 원 부근까지 상승을 했었는데 유월 중순이 조금 안 된 시점부터 다시 급락을 보이면서 오만 이천 원까지 내려왔죠. 그렇다 보니 많은 분들께서 이 시점에 매수하신 분들이라면 지금 손실 구간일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시고 댓글로도 종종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의견을 주시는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내가 어떤 종목을 매수해서 불안한 감정이 드는 이유는 두 가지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첫 번째는 내가 정말 이 종목에 대한 비전과 이 기업이 영위하고 있는 사업에 대해서 충분한 이해를 통해서 접근을 했느냐, 이 점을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감당하기 힘든 정도의 비중으로 들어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첫 번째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이해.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매수해서 이 종목이 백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이 있는 종목을 알게 된다면 당장 사겠죠, 그 종목을. 그런데 그 종목이 매수하고 나서 반토막이 났어요. 그래도 여러분들은 백 퍼센트 가능성이라는 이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반토막이 났다고 해도 별다른 감정 없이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주식시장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매수한 종목에 대한 충분한 이해와 그리고 그 기업이 영위하는 사업, 시장의 성장성, 이런 것들을 잘 파악을 하셨다면 내가 매수한 종목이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하락을 했다고 하더라도 다시 상승할 수 있는 충분한 힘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견딜 수 있고 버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비중. 만약에 여러분들이 A라는 종목을 십만 원치 매수를 했어요. 그런데 그 종목이 계속 떨어져서 오만 원까지 하락을 했어요. 그래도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오만 원 손해잖아요. 그래서 크게 불안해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수중에는 천만 원이 있어요. 여기서 대출을 받아서 이천만 원을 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이 종목이 이십 퍼센트가 손실 중이에요. 그러면 사백만 원이죠. 그럴 때 느끼는 감정, 두려움, 이것과 비교해 봤을 때는 분명히 후자가 훨씬 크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떤 종목을 매수해서 불안한 감정이 든다 할 경우에는 첫 번째로 종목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매수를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자본의 그 이상으로 투자를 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즘과 같은 장세를 보면 굉장히 출렁임이 심하잖아요. 지금 이 구간에서 내가 굉장히 불안하다, 이런 감정이 들 경우에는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조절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물론 하락한다고 해서 두려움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그 이상으로 심각하게 받아들여지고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집중이 안 된다, 이럴 경우를 말씀드리는 것이니까 한번 여러분들의 경우를 잘 살펴보시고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대북 이슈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최근에 대북 이슈와 관련해서 안 좋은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이때마다 주가가 출렁이고 있잖아요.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코스피 종합주가지수의 이틀 전 분봉 차트예요. 지금 이 차트를 보시면 북한 관련된 이슈가 터지자마자 크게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죠. 그리고 이와 반대로 스페코라든지 대북 이슈가 나오자마자 크게 상승이 나왔어요. 빅텍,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대북 이슈가 나오자마자 상한가로 마무리가 되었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 대북 이슈는 단발성 악재로 끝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지 과거 사례를 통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제가 다섯 가지 예시를 준비했는데 북한 관련된 이슈가 터졌을 때 주가 흐름이 어떻게 진행이 되었나 과거 사례를 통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우리가 역사를 배우는 이유는 물론 재미를 위해서 배울 수도 있지만 역사를 통해서 앞으로의 방향성을 설정할 때 지난 과거에 과오를 하지 않겠다, 이런 교훈을 삼으면서 역사를 배우기도 하잖아요. 주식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과거 사례, 과거 경험들을 조금만 내 것으로 축적을 한다면 이렇게 대외 변수가 나왔을 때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자신만의 기준이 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대북 이슈가 나왔을 때 주가의 흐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이천십 년에 연평도 포격 사건이 있었죠. 그때 당시에는 날짜가 십일월 이십사일로 되어 있는데 정확한 시점은 십일월 이십삼일이에요. 우리나라 증시가 끝난 뒤에 연평도 포격과 관련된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고 그 때문에 국내 증시에는 하루 다음 날인 십일월 이십사일날 반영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주가 흐름을 보면 시가가 이 점 삼삼 퍼센트로 하락해서 시작을 했죠. 코스피 종합주가지수가 마이너스 이 점 삼삼 퍼센트라는 말은 개별 종목으로 볼 때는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이상 빠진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종가는 비교적 상승해서 보합으로 마무리가 되었는데 이때 연평도 포격 사건이 있고 나서 주가의 흐름을 보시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상승하고 있죠. 자, 이어서 김정일 사망. 김정일이 사망했던 날짜는 이천십일 년 십이월 십육일이에요. 이 당시가 금요일 오후였는데 우리나라 증시에 반영된 시점은 주말에 넘겨서 십구일 월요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때는 연평도 포격과 다르게 종가로 갈수록 더 하락하면서 마무리가 되었죠. 하지만 우리나라 증시는 언제 무슨 일이 있냐는 듯이 다시 상승을 했어요. 자, 그리고 북한의 일 차 핵실험. 이때도 마찬가지로 시가는 보합으로 출발하였는데 중간에 핵실험 내용이 발표가 되면서 무려 삼 점 오팔 퍼센트나 하락하면서 마무리가 되었거든요. 그런데 약 삼 일간 주가의 상승 움직임은 보이지 않았다가 사 거래일째부터 다시 상승했다. 이 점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가장 최근에 했던 육 차 핵실험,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시가 종가 모두 비교적 큰 폭으로 하락을 하였는데 우리나라 증시는 다시 상승을 했어요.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네 가지 예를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이 네 가지 예는 요즘에 일어나고 있는 북한과 관련된 이슈보다 훨씬 한 단계 심각한 내용들이죠. 그런데도 주가의 흐름은 굉장히 단발성으로 끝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도 종종 북한 관련된 이슈가 터질 거예요. 항상 그래왔으니까. 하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나라 증시는 단발성으로 끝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 점을 염두에 두시고요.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펀더멘탈이 훼손되지 않았다면 이런 단발적인 이슈로 증시가 빠질 때 내 종목을 내다 던지는 행위, 이런 모습들은 굉장히 좋지 못한 행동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점을 참조해 보시고요. 제가 한 가지 예를 더 말씀을 드릴게요. 개성공단 폐쇄. 이 건 같은 경우에는 북한이 직접적으로 국내에 했던 도발 행위는 아니죠. 하지만 그래도 북한과 관련된 내용이니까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개성공단을 폐쇄한 날이 이천십육 년 이월 십일일이거든요.
이때 당시에는 주가가 약 삼 퍼센트 정도 하락 마감을 했어요. 종가가 삼 퍼센트 하락했다는 것은 개별 종목으로 볼 때는 오 퍼센트 이상 하락한 종목도 많을 것이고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종목들도 상당히 많았을 거예요. 하지만 차트를 살펴보시면 그 다음날까지는 영향력이 좀 있었다가 그 이후부터는 지속적으로 다시 언제 그랬냐는 듯이 주가는 상승했어요. 그래서 북한과 관련된 이슈는 굉장히 단발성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북한과 관련된 이슈로 모든 종목들이 하락할 때 오히려 추가 매수의 기회로 잡던가 아니면 내 종목 외에도 다른 종목들이 모두 하락하기 때문에 내가 매수한 종목이 펀더멘탈이 훼손되지 않았다면 홀딩하는 것이 낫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주가의 변동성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번 주는 조금 보수적으로 대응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러분 나름대로의 기준도 한번 세워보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매수하고 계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며칠간의 흐름이 굉장히 좋진 않았어요. 하지만 오늘 외국인의 수급이 다시 들어왔고 연기금의 수급도 다시 매수세로 전환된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런 대형주, 우량주 같은 경우에는 방향을 전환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필요하고 오래 걸리니까 항상 느긋한 마음으로 대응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